이제 운동을 이제 십 년 넘게 이천십오 년 정도부터 운동을 웨이트를 제대로 시작을 하긴 했는데, 제가 그렇게 몸이 좋은 건 아니지만 느꼈던 부분은 이게 운동은 일단 오래 하면 된다는 부분입니다. 이제 오래 하면 사실 이제 구력이 쌓인다고 말을 많이 하는데, 어, 단순히 그냥 힘이 조금씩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이렇게 구력이 쌓으면서 내가 밀고 당기는 그런 운동을 할 때도 그 나만의 느낌을 이제 조금씩 터득해 나가면서 어, 몸이 발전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사람마다 몸이 다 다르게 이러기 때문에 아주 잘못된 자세는 그런 피티 같은 걸 통해서 좀, 어, 자세를 잡아주고, 그 외에 이런 노하우들은 내가 구력이 쌓으면 좀 저절로 해결이 되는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느낀 부분은 특히 등 운동을 할 때, 어, 뭐 작은 팁 같은 거, 뭐 팔을 약간 몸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당기면 광배 안쪽, 등 안쪽이 좀 더 잘 먹는다든지, 어, 뭐 어깨나 가슴 운동을 할 때 전거근을 사용하면, 어, 좀 더 잘 밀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 배우는 부분도 있는데, 어, 확실히 내가 스스로 느끼는 부분, 내가 느낌을 직접 운동을 하면서 가져가는 부분이 조금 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정확하고 몸이 좋아지는 방법 중에 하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이, 저도 몸이 되게 빨리 좋아지는 사람은 아니었고 지금도 되게 되게 천천히 더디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냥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그냥 운동을 느긋한 마음으로 했던 게, 그래도 제가 되게 말랐을 때 예전에 한 오십구 킬로그램에서 운동을 시작했고 지금 평균 체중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이제 식단과 함께 이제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이렇게 체중이 늘고 몸이 조금 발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요즘에 사분할 루틴에서 어, 예전엔 가슴, 어깨, 등, 이제 상체 후면, 어, 어, 팔, 하체 이렇게 네 개로 나누다가 지금은 가슴 삼두, 등 이두, 어깨, 복근, 하체 이렇게 나눠서 하면서 어깨를 할 때 특히 후면 삼각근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습니다. 특히 첫 운동을 이렇게 후면으로 좀 잡아주고 들어가면 다음 매, 미는 운동, 중량을 치는 메인 운동을 할 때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깨는 눌러주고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살짝 숙여야 돼요. 안 숙이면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빠져요. 근데 이제 얘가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요.
이제 보통 이렇게 레이즈로 선피로 운동을 하고 메인 운동으로 바로 프레스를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제 제가 다니는 헬스장은 프레스 좋은 머신이 많아가지고 왓슨, 아스널 스트렝스, 해머 스트렝스 이렇게 좋은 머신들이 많아서 머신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가끔은 이제 프리 웨이트를 하면서 좀 협응근을 키워주기 위해서 덤벨로도 숄더 프레스를 많이 진행하고 있고, 덤벨 숄더 프레, 이게 머신이 많지 않은 헬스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어, 덤벨 숄더 프레스로도 충분히 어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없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덤벨 프레스로 충분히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프레스는 조금 무게를 치려고 합니다. 이제 어깨 운동을 할 때는 어, 레이즈류는 조금 가볍게, 뭐 프레스류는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중량을 좀 쳐주려고 하는데, 어느 운동에는 정답이 없듯이 레이즈랑 프레스 두 개 다 골고루 저는 운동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운동을 단순히 뭐 근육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부분이 다 다르게 작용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건강과 기능적인 측면을 위해서도 다양한 운동 방법, 그리고 또 점진적 과부하를 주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로도 다양한 운동을 수행하는 게 어, 그런 좋은 수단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근성장의 측면이든 기능적인 측면이든 다양한 운동과, 다만 너무 많은 범위의 운동보다는 어느 정도 골고루 기능적인 거를 분배하면서 운동을 하되 한 가지 종목에 치우치지 않게 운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에 팔꿈치가 안 좋아서 특히 메인 운동할 땐 팔꿈치를 보호대를 사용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십 킬로그램짜리 원판을 뒤에다 끼고 하는 형태인데, 어, 십 킬로그램짜리 네 개까지 원판을 끼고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촬영하느라 오랜만에 제가 시간 조절을 좀 잘 못했는데, 아, 이제 이 운동 side lateral raise machine 운동을 마지막으로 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아까 케이블로 rear delt raise를 네 세트 했고, 이 프레스 운동을 여섯 세트, 아마 이것 또한 세 세트에서 네 세트에서 보통 열다섯 세트 정도까지 운동을 마무리하는데, 이제 운동 시간이 많고 그러면 충분한 세트를 많이 가져가면서 어, 여유롭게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시간이 없는 분들은 그냥 열다섯 세트만 운동을 하더라도 근성장과 근 골격근 유지에 충분한 것 같아서 시간에 맞춰서 이제 꾸준히 많은 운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제가 영상을 보면서도 느낀 건, 몸이 흔들리면 그 각 주동근의 자극이 조금 더 분산이 되기 때문에 몸통 코어를 꽉 잡아주고 둔근부터 시작하는 그런 몸통의 정렬을 좀 맞춰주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고 어깨는 눌러주고, 특히 레이즈를 할 때는 어깨를 눌러준 상태에서 밖으로 쭉 뻗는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이 삼각근이 찝히면서 자극이 수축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좀 진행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휴.